왜 INTP는 집중이 그렇게 어려운 건지, 왜 산만한 건지. 안녕하세요. INTP 유튜버 인티반입니다. 오늘은 학업에 집중하기 힘든 INTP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INTP는 집중력이 낮은 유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라면 누구보다 과몰입도 하고 집중도 하는 유형인데, 다만 학교에서 수업 들을 때 집중하기 어렵다는 느낌을 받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왜 INTP는 집중이 그렇게 어려운 건지, 왜 산만한 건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상상이 작고 산발적으로 사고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기능인 외향 직관이 자유로운 상상, 개방적인 사고랑 관련된 기능이기 때문이겠죠? 때문에 뭔가 학교 같은 뭔가 다른 사람에게 집중해야 하는 순간이 많은 공간에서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머릿속에서 생각에 빠지면서 갑자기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자기가 원해서 그런 게 아니라 INTP는 앞에 있는 상대방의 말에 집중을 하고 싶지만 나도 모르게 머릿속에서 자꾸 딴 생각이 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이런 상상이나 공상이 현실 생활을 방해하고 장애물처럼 여겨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특히 사고가 산발적이라서 상상이 특정 분야에 머물러 있다기보단 여기저기 날뛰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그러다 보면은 어느새 현실 세계와는 아득히 먼 곳에 상상이 다다라 있어서 더 이렇게 수업을 따라잡기가 어려울 거고요. 저는 이런 성향이 특히 중학생 시절에 극에 달했는데요. 수업을 정말 듣고 싶은데 듣다 보면 자꾸 딴 생각을 하게 돼서 금방 수업의 흐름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앞에 선생님이 있는데도 이러니까 인터넷 강의는 더 집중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도 인강은 거의 안 들었고 그냥 참고서를 혼자 읽으면서 이해한 걸 바탕으로 공부하는 게 제일 효과가 좋았습니다. 두 번째는 호기심이 충족되면 INTP는 관심과 동기가 저하가 됩니다. INTP가 어떤 분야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그 분야에 대한 호기심이 있어야 되는데, 특정 분야에 대해서 엄청난 집중력을 보여주는 것도 그 대상이 INTP 호기심을 굉장히 자극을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공부를 하다가 아, 이거 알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INTP는 급격히 흥미를 잃어버립니다. INTP는 여러 가지 작은 현상들을 바탕으로 자기만의 큰 논리를 구축하는 걸 즐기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 중에도 여러 가지 내용을 인지하다가 이걸 바탕으로 내가 하나의 대원리를 알게 됐다고 생각하는 순간 나는 다 알았다라는 생각과 함께 만족감을 느끼고 더 이상 공부하는 거에 대한 흥미가 뚝 떨어지게 됩니다. 저는 수업 중에 아, 선생님이 무슨 말 하는지 이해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또 딴 생각을 하기 시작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런 성향은 공부하려는 동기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사실 학생이 공부를 꾸준히 하려면 왜 공부를 해야 되냐에 대한 이유가 되는 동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INTP는 호기심이 가장 큰 동기가 됩니다. 그래서 호기심이 충족이 되는 순간 학업에 대한 동력이 뚝 떨어집니다. 내가 좋은 등수를 받아서 남들이 나를 바라봐주는 그런 느낌이나 뭔가 성취감 이런 거보다는 그냥 그 정보나 학업에 대한 직접적인 호기심이 가장 큰 동기이기 때문에 그게 없어지는 순간 집중력을 잃어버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INTP는 나무를 보기보다 숲을 보는 유형인데요. 작은 항목이나 하나하나의 사례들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이걸 바탕으로 큰 원리를 이해하고 머릿속에서 구축을 하는데 더 관심을 가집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INTP는 특히 암기를 싫어하고 잘 못합니다. 암기를 하려고 하면 머릿속에서 큰 원리 하나가 이해가 되어야 나머지 그 아래 하부 단위들이 쏙쏙 외워지는데 그런 과정 없이 그냥 무조건 외워야 돼 라고 하면 INTP는 금방 관심을 잃어버립니다. 특히 INTP는 공부에서도 효율을 추구하는데 작은 사례 항목 하나하나를 외우는 것 자체가 INTP가 좋아하는 효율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의 큰 원리만 이해하면 나머지 것들은 저절로 다 파악이 되는데 암기는 사실 그거랑 정반대인 굉장히 비효율적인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저는 고등학교 시절 문과였지만 암기가 필요한 각종 사회탐구 과목들을 제일 못했던 기억이 있네요. 반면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수학이었는데 원리 하나만 알면 무한정 많은 문제들을 풀 수 있는 과목이었기 때문에 더 관심이 갔고 즐겁게 공부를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INTP로서 학창 시절에 공부에 집중하지 못했던 경험들을 떠올려 봤는데 다들 공감하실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말했던 이런 특성들 때문에 저는 공부할 때 수업이나 인강을 듣기보다는 그냥 혼자 책을 보고 읽으면서 공부하면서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공부하고 싶은 거는 스스로 공부하면서 모르는 것이 나올 때만 질문을 하는 게 가장 INTP에게 좋은 공부법이 아닐까 싶은데요. 혹시 자기만의 공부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INTP 유튜버 인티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